여러분 반갑습니다. 쌍문동 오락실 5화로 돌아왔습니다. 어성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동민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뭐 잡설은 좀 접어두고 이제 주인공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게임 또 어떤 게임이 준비가 되어 있는지 저희 개발자님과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부는 용사관리사고요.
네.
2부는 하늘섬인데.
아이 좋아요. 약간 RPG 게임의 뭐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만 또 어떤 분인지 우리 관리사 두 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누구부터 할까요?
팀장님 먼저.
아, 팀장님이세요?
네.
아, 먼저 해야지.
네.
네, 저는 용사관리사 팀에서 팀장 및 총괄 기획을 맡고 있는 송수찬이라고 합니다.
아, 성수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머리에 약간 힘을 좀 주고 오신 것 같은데 맞나요?
아, 네.
가르마 타고 왔네. 자, 그리고 또 본인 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용사관리사 프로그래밍 파트 개발 맡고 있는 정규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예 반갑습니다.
우리 개발자님.
가운데 살짝 깠어요, 가르마.
네.
<laughs> 일단 뭐 다른 거 다 차치하고요. 우리 그 팀장님 게임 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게임은요, 보통 여타 게임처럼 마왕을 무찌르러 용사들이 여정을 떠나는데, 보통 다른 게임 같으면은 전투를 시스템을 조금 주로
맞아요.
때려잡아야 되니까.
네, 컨텐츠로 사용을 하는데, 과연 여정을 떠날 때는 전투만이 중요한 요소인가? 빨래, 요리, 수리, 용사들끼리 싸우진, 예, 용사들끼리 싸우진 않을까?
<laughs> 이 뭐야? 이 가정적인 분위기는 뭐야?
예, 아니 저도 사실은 여행 갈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속옷이랑 휴지거든요.
네. 아, 그럼요. <laughs> 그럼요.
뭐 어쨌든 말씀해주신 대로 그 여행을 떠나기 전에, 마왕을 무찌르러 여행을 떠나기 전에 혹은 뭐 떠나면서도 어떤 것들이 좀 준비가 되는지에 대한 뭐 그런 내용이라고 봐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뭐 지금 방송하시는 것도 이제 두 분뿐만 아니라 스태프분들 이제 도움이 있듯이
네.
오,
이런 여행 여정의
오.
네.
뒤에는 이런 도움이 있을 것이다 라는 거를 주제로 해서 그런 테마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빨래, 수리, 요리 등을 수행한다.
오.
예,
아,
예.
막, 예.
수리는 뭐예요? 뭐 장비 수리 뭐 이런 건가요?
아, 그럼요. 예.
뭐
그러면 내가 저 앞에 있는 용사가 되는 게 아니라 저 뒤에 짐 메고 있는 애가 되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용사 관리사예요.
관리사니까. 예. 그러니까 저 가방 안에 저기 지금 똘똘똘 말려 있는 게 두루마리 휴지구나.
예, 예,
셔틀!
예.
그렇죠.
아, 셔틀 되는 거구나.
그쵸.
아, 용사 셔틀!
엄마, 부모님들.
아,
예,
궁금해요. 용사 셔틀이라고 하니까
용사 셔틀.
예,
혹시 요즘 인디게임 글로벌 판매 중요하거든요.
아, 그치.
네.
글로벌 명이 어떻게 되나요? 영어로.
히어로 매니저입니다.
오, 와, 그거 좀 느낌 있다.
히어로 매니저. 예.
예,
그냥 용사하고 뭐 검사, 뭐 법사, 힐러 뭐 이런 것만 앞에 있는 애들만 하지 뒤에 저 그 셔틀 친구 이런 거는 할 생각을 아예 못 하기는 했거든요.
예, 네.
이런 생각은 어떻게 하게 돼요? 나 진짜 너무 특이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이제 아까 전에 처음 말씀드렸던 거랑 비슷하게 이제 그런 여타 게임들은 전투만 주요 시스템으로 게임 만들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빨래도 해야 되고 수리도 해야 되고 요리도 해야 되고 또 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예.
네.
이런 걸로 게임 요소로 만들면 되게 재밌는 게임 하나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예.
솔직히 이런 거 만드시면서도 아, 우리 어머니 <laughs> 맨날 말썽 피고 하라는 공부도 안 하고 게임만 하던 어떤 말 안 듣는 아들내미의 뒤에는 항상 우리 또 부모님들께서 계시지 않겠습니까?
예. 네. 네.
약간 뭐 그런 마인드로 플레이할 수 있지 않을까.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슬슬 게임을 한번 좀 즐겨보면서 어떤 게임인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 누가 해볼까요?
네. 예, 오성균 해설이 또 시작의 근본이 전략 시뮬레이션 워크래프트 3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략 시뮬레이션을 플레이할 때 오성균 해설께서 이걸 중계를 해주셔야 돼요. 우리 오성균 해설 어떠세요?
어떻게 괜찮으신 것 같으세요? 두 분이 보시기에는 저런 스타일 괜찮습니까?
네.
저따구여도?
아, 저희가 영광이죠.
동네 아저씨인데 뭘 영광입니까?
아니 지금 관상 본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닙니다.
네, 그러면 미니게임 안에서 뭐 자원이라든가 금전적인 부분이라, 왜냐면 또 혼자 살거든요.
네.
그래서 빨래 이런 거 잘합니다.
기가 막힙니다. 예.
그래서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을까요?
네,
아, 요리 빼곤 다 잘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한번 게임 한번 보러 가봅시다.
네.
어떤 느낌인지 여정 한번 떠나봅시다.
여정 시작.
셔틀의 여정.
이거 메인 화면도 지금 움직이거든요.
네.
그건 되게 좋네요. 오.
이거 뭐야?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되고요.
여기가 이제 야영장인가 봐요.
네. 아침마다 용사들이 이제 출발을 해요. 용사분들이 가실 때 챙겨주면 됩니다, 아이템들을.
<laughs> 엄마네.
네. 진짜 엄마예요. 네.
엄마네.
빨리 해봐. 야, 나 좀 궁금해졌어.
예.
네.
이 아저씨 약간 좀 이상하거든? <laughs> 일단 들어가서 뭔가 해봐봐.
네, 뭐부터 해볼까요?
초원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초원.
네. 그럼 WASD로 약초를 채집을 하고요. 네.
가까이 가시면 돼요.
네, 그러면 채집을 합니다. 밑에 보시면 획득할 수 있는 자원이 나오거든요, 개수가.
얘 왼쪽 거 못하는데요?
지금 멀티태스킹이 안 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왼쪽 위에 보시면 1차 밑에 시계 있어요.
아, 시간을 못 봤어요. 시간!
네.
시간!
네, 물을 얻을 수 있고요.
잠깐만, 이거 A로 통나무로 움직여서 물고기를 획득하세요?
통나무 방향키가 바뀌어서 물고기가 가운데로 들어오게끔 그렇게 조작해 주시면 되고,
아, 가운데로 오게끔?
네.
오른쪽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쓰레기 피하시면서 버티시면 물이 조금 추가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
물고기가 안 오는 것 같은데? 계속 통나무에 부딪히면 죽는 거예요?
네, 이거 통나무를 조절해야 돼요.
예, 통나무 부딪히면 죽어요.
근데 조절을 못 하시고 계셔서 이렇게, 예. 왼쪽 아래에 용사들이 추위에 떨고 있대요. 나가서 모닥불을 피워줘야 돼요. 나가서 모닥불로 가서
아니, 야, 니네가 나무 좀 캐와! <laughs> 아, 빨래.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속옷을 많이 갖고 다니라고. 이건 또 뭐야? 행군. 다음 주에.
하루가 다 끝나가죠?
자, 다음 단계. 짜기.
네.
아, 삐비비비.
B는 뭐야?
꾹 누르시면 돼요.
누르고 계시면 돼요.
누르고 계시면 돼요.
아, 짜는 거야?
버튼이 계속 바뀌어요.
아, V. V, Q. 키보드를 다 쓰.
야, 바뀌었는데?
이제 전날에 이렇게 해야 될 걸 다 못했을 땐 용사들이 추가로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죠.
죽었어요.
죽었어요. 지금 중간에 불을 계속
계속.
아, 얼어 죽었구나.
꺼져 있어서. 그렇죠.
아니, 잠깐만. Day 1에서 game over라고요?
예.
예, 이제 한번 해보셨던 만큼 바로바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불을 모닥불을 안 켰을 때 받는 스트레스가 상상 이상으로 커서 이름만 용사지 사실상 다들 개복치예요.
진짜로. 예.
모닥불 안 폈다고 죽어요. <laughs> 제때 제때 주시면 돼요.
수리 시간이 그래도 조금 있어.
아, 그러네. 수리를 아직 안 했네.
깡!
이거 뭐야 이게.
이거 뭐야?
스페이스바 타이밍 맞춰서 눌러주시면 돼요.
스페이스바를 아니 그 모양에 맞춰서.
모양 맞춰서.
아, 차라리 그냥 나가서 다른 걸 합시다.
<laughs> 차라리 나가래.
다른 걸 합시다. 다른 걸 합시다.
합시다.
미니게임이 네 가지,
모닥불 펴야죠.
아, 또 춥대,
모닥불, 모닥불.
야, 또
또.
모닥불, 예, 모닥불 펴야죠.
죽어!
예.
야, 이틀 차는 봐야 될 거 아니야.
또 춥대.
예.
수리도 여러 개, 그 용사들별로 수리 종류가 다 달라요. 미니게임이 조금씩 다릅니다.
아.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옆에 보시면은 무기 목록에 다른 무기들도 다 있어요.
<laughs> 네. 다른,
게임이 다 조금씩 달라요.
어? 아, 그래.
땡, 땡.
어우, 잘하시네. 어우, 잘하시네요. 예.
헤이, 헤이,
아니, 근데 이거 말고도 지금 지팡이도 해야 되는 거잖아.
네, 지팡이도 있고 이제 별 모양으로 5개 문양이 있는데 가운데 문양이 이제 계속 바뀌어서 그 문양에 맞는 위치 때 타이밍 맞춰서 스페이스바 눌러주시면
헤이, 헤이, 헤이.
아, 그림 좀 키워줘.
돼요.
아우, 진짜. 가운데 문양이 어디에 있는지가 안 보여, 나는 잘.
예.
너까지.
이건 뭐야?
헤이.
원이 줄었들었다 커졌다 하는 그 모양에 맞춰서 딱 타이밍 맞춰서 눌러주시면 돼요.
아, 오브구나.
네.
네, 5분입니다. 시간이 거의 끝나가죠?
지금 용사들이
모닥불도.
잠깐만, 야, 얘들아, 얘들아.
예.
야, 또 얼어 죽어.
예, 이것만큼 막아야 돼.
그러면은 용사들은 도대체 하는 일이 뭐예요?
오전에 전투를 세상을 구하러 떠나죠.
아, 그게 다야?
그쵸.
그럼 와서 얼어 죽고?
예.
세상을 구해도 빨래는 지가 안 하네요.
예, 그쵸. 죽어도 안 합니다.
자, 1일차 이번에는 그래도 죽지 않고
예.
아, 2일차야? 아, 2일차네.
아, 위험하다고? 뭘 더 올려야 되나 봐요.
이제 이틀차부터 이 필요한 자원 <clears throat>
네. 양이 많아요. 예, 그래서 한번 계속 올려보시면 난이도가 바뀔 겁니다.
어려움, 보통, 순탄.
네.
아, 순탄까지 오는 게 중요.
그래서 이제 적절하게,
아, 이걸로도 바뀌네.
네.
순탄으로 해야지.
몇 프로? 10%? 실패 확률
실패
네, 실패 10%.
10%?
확률이, 예. 다시 자원 캐시면 됩니다.
아, 이거 안 읽어봤으니까 몬스터들이 쳐들어와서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침략 레벨을 강화하기.
네.
그러면 울타리가 좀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모양이 변하나요?
네, 보시면은 이제
네네, 한번 보시면 됩니다. 총 5단계까지 있고요.
오.
침략 확률을 확 낮춰주네.
네.
아, 빨리 잘하네.
밤이에요. 그래서 모닥불도 빨리 펴야 됩니다.
네.
우선 빨리 우산 하고,
얼른 빨리
야,
예.
끝내시는 게 나을 거예요.
용사들이 추위에 떨고 있던 것 같은데, 뜬 것 같은데?
아려, 아려.
끄면 아마 빨리 다시 할 거예요.
아, 다시 해야 된다고요?
예.
아!
이벤트 해볼까요, 이벤트?
이거면 내게 딱인 것 같은데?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용사들이 스트레스 올라가는 건 알겠는데 우리 셔틀 스트레스는 누가 관리해주나요?
네. 무적입니다, 이 친구는.
사실상 멘탈은 용사 이상급입니다.
아, 그러니까.
네, 그래도 이번 때도 2일차까지 무사히.
예.
아, 이틀을 버텼네?
네. 이제 3일차예요.
계속 위험해!
그래서 원래
그래서 요리를 해야 돼요.
요리를 한다. 아, 맞다!
네, 요리가 있죠, 저희가.
요리가 있잖아.
예.
일단
저게 하나가 되게 큰 값어치를 해서.
요리가.
순탄으로 시작합시다.
이제 요리도 한번
네, 한번 모닥불 피우신다. 네, 요리 버튼 누르시면은.
아, 그대로 자동으로 되네요, 이건.
근데 저거를 시간이 줄잖아요.
아, 있어야 돼요, 여기? 예.
보시면 왼쪽에 수직, 그러니까 얘를 요리를 건질 수 있는 칸이 있어요.
예, 오래 두면 타잖아요.
그 이제 불에 계속 올려두면은 타요.
아, 타니까 이거.
네.
그러면 이제 들어갔던 자원들 다 버려야 됩니다.
네, 지금 네, 네, 이렇게 하면 하나 얻게 된 거예요.
건져야 돼요. 응.
오른쪽 용사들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네, 현재 스트레스 상태랑 전투력이랑 체력이 나와요.
3일차 종료.
아, 고생했습니다.
근데 막판에 또 3일차에 고블린 침략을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보시면
털렸어?
예.
네, 털렸어요. 울타리를 좀 더 레벨업 했어야 됐었던 상황입니다. 네.
네, 일단은 저희가 총점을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바라봤던 시선에서 어떠셨던 것 같아요?
이거 하나씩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난이도가 제가 봤을 때는 좀 많이 높은 것 같아요.
예.
네.
이 난이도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어렵다로 별을 많이 주는 경우들도 있고, 그다음에 난이도가 적절하다로 많이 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거 어떨까요? 높을수록 난이도적인 부분에서 내가 편했다? 떨어질수록 이게 불편하고 어려웠다로.
아.
오늘은 그렇게 주면 어떨까요?
총점이 약간 그러면 반대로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면 원래 기준으로 한번 가고 저도 그거에 맞춰 갈게요.
원래 기준으로 뭘로 해드릴까요?
네.
원하는 대로.
사실 저희가 난이도가 약간 하드하다는 면이 사실 의도한 바예요. 아까 계속 열받는다, 화난다 이렇게 하셨는데
아, 그래요? 빡치게 하는 게.
네, 의도한 바가 잘 전달되었나.
그런 의도를 위해서, 이런 의도를 위한 난이도라.
아, 의도가 그거야?
예.
네.
저는 4.5 주겠습니다.
어휴.
4.5? 와, 극찬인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왜냐면 이게 방송에 계속 이런 얘기해서 좀 그렇으면 진짜 개빡쳐. <laughs>
하지도 않는데 화났어요.
아니, 보면서도 열받아.
<laughs> 하지도 않았는데.
하는 사람이 열받은 건 이해하겠는데 내가 보면서도 너무 열받는 거야. 어떻게 게임을 이따구로 만들 수가 있지? 열받게?
네.
아, 극찬.
엄마가 저것도 막 해줘야 돼. 옷도 꿰매주는 느낌으로 수리도 해줘야 돼.
네.
뭐도 해야 돼. 이것도 해야 돼. 저것도 해야 돼. 4.5 줄게요. 너무 열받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그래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래픽은 먼저.
그래픽은 일단 이게 인터페이스나 편의성이랑도 겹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충분히.
네.
위에서 다 바라보는 거고 그걸 운영하면서 게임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로 봤을 때는 아이콘들이나 이런 것도 그냥 큼직큼직하게 누르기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기 쉬운 면에선 그래픽 좋았고 그래픽적인 측면은 제가 한 3.5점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4점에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직까지는 보기는 간편했으나 그 이상으로 일단은 그래픽은 단순해서 좋으면서도 좀 더 살을 붙여도 되지 않을까 하는.
예, 맞습니다.
네.
좋은 얘기 많이 했고, 저 2개 줄게요.
<laughs>
<laughs> 일단 약간 편의성이랑 솔직히 그래픽이 어느 정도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네.
맞아요, 네.
그거는 좀 제외하고 나서 말씀을 드리면, 맨 처음에 나오는 그래픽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맨 뒤에서 셔틀이 타이틀 화면,
타이틀, 네.
네.
이걸 봤을 때하고 인게임에 들어갔을 때하고 너무 괴리가 일단은 너무 심하고, 처음에 딱 시작하자마자 야영지로 갈 때, 나는 그 야영지로 가는 거밖에 못 봤으니까 뭐 더 다른 걸로 갈 수도 있겠지만, 나무들도 이렇게 세워져 있고 이런 거를 봤을 때는 어쨌든 나름의 3D화를 하려고 노력한 게 또 보여.
네, 맞습니다. 네.
타이틀 화면이랑 글로 걸어갔었던 그 화면이랑 괴리감도 심한데, 거기다가 어떤 애들은 약간 그 펜으로 그린 것처럼 페이퍼가 움직여.
2D, 예. 맞아요.
페이퍼가 움직였는데 야영지로 들어가니 또 나름의 3D야.
예.
거기다 미니게임 들어갔어. 미니게임은 또 도트야. 그러니까 이런 그 모든 것들이 다 그러니까 뭐 꼭 통일화를
맞아요.
통일성, 예.
해야 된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너무 다 괴리감이 심하다 보니까는 집중도라든가 내가 하나의 게임을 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많이 동떨어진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미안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런 통합성은 좀 더 있으면 좋지 않을까.
아, 절대 미안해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어우, 네, 너무 정확하십니다.
이게 컨셉이라면 할 말은 없지만
네.
네.
제 기준으로는 좀 그렇고, 바로 편의성으로 넘어가면 편의성도 많이 개판이에요.
예.
네, 맞아요.
아직까지는 전 2개 줄게요.
네.
네.
어려움하고 편의성하고도 좀 다른 얘기인데, 안에 들어갔을 때 아까 전 뭐 폰트부터 시작해서 아직 만드는 단계니까 점수가 낮은 건 당연히 어쩔 수 없는 거, 완성형 게임이 아니니까.
네.
근데 이 게임은 무조건 어려운 거는 인게임 안에서 컨트롤하는 게 어려워야 되는 거지, 그 외에는 가이드는 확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근데 그런 부분들도 지금 너무 부족한 부분인 거고, 예를 들어 아까 전에 미니게임 할 때 좌하단에 나왔었던 지금 누가 추위에 떨고 있습니다. 안 보여.
네, 맞아요.
그래픽이랑도 같은 얘기지만 뭔가 워닝을 줄 거면은 반짝인다든가 폰트가 빵 하고 튄다든가 아니면 사운드로 뭔가를 땅 때려준다든가 뭐 이런 부분으로 계속해서 그런 걸 해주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편의성은 많이 떨어지지 않나.
네.
편의성적인 부분, 저는 지금 해주신 말씀에 깊이 공감을 하는 게 추위에 떨고 있습니다 같은 거는 인디니까 좋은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인디니까 그 남자 캐릭터 뭐 한 두세 분, 여자 캐릭터 한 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목소리 넣는 거예요.
네.
녹음한 다음에 들어보고 좀 아닌데? 해가지고 재녹음하고 막 한 다음에 와우 뭐 하고. <laughs>
혹시 성우 해보실 생각 없나요?
저는 아까부터 노리고 있었어요.
제가 아, 그래요?
예. <laughs> 그리고 사람 필요하시면은 오성균 해설 편히 데려가시고, 성우 관련으로도 굉장히 조예가 깊으신 분이라서 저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2점!
아, 2개?
왜요? 그 1점으로 낮추고 싶어요?
아니, 하나만 더 얘기하고 싶어요. 약간 꼰대 같은 느낌인 건데 이것도 그래픽이랑 좀 비슷한 거예요.
네. 아니, 아니, 아니요. 너무. 네. 네.
이동할 때에 움직이는 방법이 하나로 통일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는 굉장히 불편한 것 같아요. 그런 어떤 그 조작에 있어서 뭔가 한 가지 기능을 할 때는 조작 방법을 통일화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아서 저는 하나 더 깔라고요.
통일성 있게. 예. 네. 네.
<laughs> 1점 나는 하나야.
좋아요.
이제 평균 1.5점 되네.
나 하나야. 이렇게 된 거 나 인간미를 버리기로 했어.
네.
스토리 가겠습니다. 스토리는 제가 먼저 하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게임은 스토리가 의미가 없죠. 크게
아무래도 좀 적은
스토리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편이죠. 예.
스토리가 있어요. 있는데 용사별로의 스토리가 있어요.
있어?
이게 용사
아, 그래?
약간 프롤로그 개념으로 해서 이제 용사들의 뒷배경 같은 거를 이제 인게임에서 녹여내기가 조금 어려운 면이 있어서 약간 사이드로 빼놓고 이제 용사가 완성형 용사가 아니라 이제 성장형 용사라는 거를 이제 이런 뒷바라지를 통해서 용사를 완성시켜 나가는 그런 스토리를 전체적인 큰 틀은 그리고 있는데 아직은 개발 중이다 보니까
관리사라는 게, 그러니까 네.
아이고, 당연히, 당연히, 당연히.
아직 인게임에서 많이 못 녹여내고 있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거 참고해서 3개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원래는 더 아래였었는데.
네.
네.
어우, 다행이다. 얘기해서. 네.
그래도 스토리에 이 자신감이 있다는 건 그거에 많이 고찰을 해서.
깜짝 놀랐잖아.
예.
오늘 가장 진지한 얼굴이었어. 아니, 스토리가 근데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갑자기.
아니, 지금 읽어보지도 않았으면서, 어?
네, 맞아요.
눈이 갑자기 2배가 크기가 돼가지고. 뭔 느낌인지 알겠어요. 제가 하고 싶은 게 많은 어떤 그런 느낌 뭔지 알았어. 그래서 편의성이 개판인 거예요, 지금.
네. 예.
정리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지금.
그렇죠. 근데 예, 이거를 좀 더 모을 시간은 아직까지 충분하신 거죠?
정확합니다. 네.
예, 그 가능성을 생각해서 저는 스토리에서 2.5점 드리겠습니다. 예.
2.5점.
자, 총점은 이렇게 되면은 뭐 어쩌다 보니까 이제 딱 3점, 10점 만점에 한 6점 정도 되는 거죠.
네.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저희 이제 아직 개발 중인데 여기서 말씀해 주신 거 이제 다 고쳐나가고 이제 마저 하면은 4점까지는 총점까지 나올 정도라고 생각하니까 저희는 충분히 만족합니다.
여기서 일단 용사관리사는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시간이었고 열받는 시간이었고 피드백 잘 하셔가지고 또 좋은 게임으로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하늘섬이라는 게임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늘섬이라는 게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